이천십구 년 시월 십삼일 일요일 여행 이십 일차. 아침은 간단하게 라면으로 해결했다. 오늘은 금강을 끝내려고 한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김제에서 금강까지 갔다. 한 삼십여 킬로미터 정도 갔던 것 같다. 첫 번째 목적지는 금강하굿둑 인증센터. 출발 전에 위치를 찾아보니 다리를 사이에 두고 두 군데가 있었다. 어디를 갈까 잠깐 고민했지만 어차피 신성리 갈대밭을 지나갈 생각이었기 때문에 조류생태전시관 앞에 있는 인증센터를 갔다. 도착해보니 따로 부스는 없고 그냥 건물 입구 앞에 도장을 찍을 수 있는 공간이 조그맣게 마련되어 있다. 열두 시쯤부터 해서 본격적으로 금강 종주 자전거길에 올랐다. 오늘 금강을 끝내려면 앞으로 백사십육 킬로미터 정도 가야 했기 때문에 부지런히 움직여야 한다. 전에 자전거 타고 금강을 한번 와봤다는 이유 하나만으로도 뭔가 심적으로 되게 편했다. 술, 담배 도움 없이도 이뤄낸 나의 안 좋은 기억력 때문에 솔직히 지금 도움될 만한 기억이나 정보 따위는 전혀 없었지만 퍼즐을 맞출 때도 완성된 그림을 한번 보고 맞추면 훨씬 쉬운 것처럼 그냥 익숙한 느낌이 들어서 편했던 것 같다. 벌써 세 번째 방문하는 신성리 갈대밭. 육 개월 만에 왔지만 분위기가 많이 달라져 있다. 가만히 있기엔 아까울 날씨였다. 안타깝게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그리 많지 않지 않았다. 역시 나 같은 사람이 많았다. 익산 성당포구 인증센터. 자전거 여행을 시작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던 곳이라 내게 꽤 의미가 있다. 점심시간이지만 일정도 빡빡하고 마땅히 먹을 데도 안 보여서 이럴 때를 대비해 아침에 남긴 삼각김밥을 먹었다. 나는 먹는 거에 큰 즐거움을 못 느끼는 터라 대충 끼니만 챙기면 간식 같은 것은 잘 안 먹는다. 덕분에 식사 비용과 시간을 아낄 수 있어서 여행을 하는데 참 도움이 많이 됐다. 적당히 만족할 줄 알아서 다행이다. 안 그랬으면 여행 일정이 너무 늘어졌을 것 같다. 여기에서 조금만 더 가면 내가 금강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곳인 바람개비 공원이 나온다. 아무튼 바람개비가 엄청 많은 곳인데 바람개비들이 막 돌아갔으면 더 좋았겠지만 꼭 그렇지 않아도 충분했다. 그냥 가만히 누워서 하늘만 보고 있어도 기분이 좋아질 것 같은 공간이다. 백제보 인증센터.
바로 옆에 있는 편의점에서 산 도시락으로 늦은 점심을 먹었다. 길가에 곡물을 말려놓고 있어서 통행에 약간 방해되긴 했지만 요래조래 잘 피해갔다. 공주보 인증센터. 먼저 인사하니까 따라서 인사해준다. 아, 역시 딸이구나 했다. 마음에 드는 장소가 나오면 이런 식으로 촬영을 하면서 갔는데 사실 한참을 타고 가다가 중간에 내려서 이렇게 사진이나 영상을 찍는 일이 쉽지만은 않다. 귀찮기도 하고 힘들기도 해서 그런 건데 마치 새들이 앉아있다가 다시 날려면 굉장히 큰 힘을 필요로 하는 것처럼 내게도 주섬주섬 장비를 챙겨가지고 다시 자전거를 타려면 굉장히 큰 힘이 필요한가 보다. 내가 닭띠라서 그런가? 그러는 와중에 잘못된 길로 왔다. 닭띠가 맞긴 맞나 보다. 새대가리. 뒤늦게 뭔가 이상함을 느껴서 반대쪽 길로 넘어갔다. 그 대가로 엉덩이를 내줬다. 앞사람을 그냥 따라가다가 또 다시 돌아와서 역주행 중. 지금 영상을 확인하면서 잘못된 걸 알게 됐는데 아, 새대가리도 이렇게 안 할 것 같다. 지나면서 여기 다리가 마음에 들었다. 나중에 일지를 확인해보니 잘 익은 대게 같아서 더 눈에 들어왔다고 적혀있는데 이때 상당히 배가 고팠었나 보다. 새정보 인증센터. 대충 사진만 찍고 바로 출발했다. 벌써 어둑어둑해지기 시작했다. 가다 보니 인증부스가 하나 더 보였다. 벌써 왔을 리는 없을 테고 저건 뭐지 하고 확인해보니 굳이 건물 안쪽으로 들어갈 필요 없이 여기서도 도장을 찍을 수 있는 모양이다. 완전히 어두워지니 데크를 따라 보이는 등불이 예뻤다. 라이트를 끄니까 훨씬 분위기가 산다. 뭔가 지브리 애니메이션 영화에 나올 법한 느낌이지만 위험해서 바로 켰다.
가는 길이 오르막길이 꽤 많은데 특히나 마지막 올라가는 구간이 참 힘들었다. 자전거를 오래 타서 더 그랬던 것 같다. 대청댐 인증센터. 힘들게 올라온 고생을 보답받듯 내리막길 이용해서 빨리 돌아갔다. 천천히 가야 한다고는 생각했지만 늦은 시간이라 아무도 없어서 속도를 좀 냈는데 지나고 나니까 바로 반대쪽에서 오는 사람들이 보여서 식겁했다. 진짜 이렇게 방심하다 사고 나는 건데.
생각 좀 하고 살자. 생각 좀 하고 살아. 생각 좀 하고.
모든 여행 일정을 통틀어서 자전거를 가장 오래 탄 날이다. 백팔십팔 킬로미터를 탔는데 조금 더 타서 이백 킬로미터를 채울까 생각해봤지만 그렇다고 십 킬로미터 이상을 뺑뺑 도는 것도 웃기고 해서 미리 잡아놓은 숙소로 들어갔다. 숙소는 모텔. 이쯤 되니 모텔이 내 집 같다. 오늘은 또 어떤 방일까 하고 들어가 봤더니 안마기가 떡하니 있었다. 안마를 딱히 좋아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한번 이용해봤다. 응? 음... 잘 모르겠다. 아무튼 고생했다.